어, 도착했습니다. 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번지 오케이. 슈, 오케이.
哎，视频这个呀，还有视频这个呀。
가자. 어. 뭐야? 야, 기저귀가 뭐 왜 이렇게 커? 야, 기저귀가 왜 이렇게 크냐? 어, 어. 우황청심환 태어나서 처음 먹는다. 아, 아. 아, <laughs> 아. 근데 청심환 먹으니까 벌써 약간 심장박동수가 안정된 느낌이야. 일단 여기 도착했습니다. 어. 가자! 와, 바로 이 감성이야. 안전장치라고는 줄 하나밖에 없는 이 감성. 우와, 야, 오늘 경치는 미쳤다. 야, 그냥 여기 약간 무협지에 나오는 데 같아. 야, 경치는 미쳤어. 우와. 와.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노끈이잖아. 어, 어, 뭐야. 어, 어, 형들. 어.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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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야. 저놈이야. 우리의 마지막 목표.
啊，前面
加油！加油！ 아, 加油，思密达。 Three, two, one, go! 아, 자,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가자!
看不到他那个上面上升热度，也不知道他有多少人。
오!
没问题。
야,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별거 아니야. 어. 뛰어보니까 별거 아닙니다. 형님 누님들도 별거 아니에요. 진짜 다 별거 아닙니다. 자, 도전! 도전!
Good, very good.
Hello, hi.
아우찌! 아우찌!
好爽。
아우싸! 아우싸! 여기 이제 구름다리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여기. 여기거든요, 구름다리. 아, 도착했다. 이거 보이시나요? 아, 아, 미쳤다, 진짜. 아, 이거 진짜, <laughs> 이건 진짜 저세상이야. 음. 이거 안전장치 빠지는 거 내가 나 유튜브에서 봤, 아, 이거 미국에서 봤어, 나도 그거를. 아.
看不。
没有，知道没有？
야, 안개가 심해지는데?
开走，思密达。 <laughs>
야, 안개가 왜 이렇게 심해져?
欧美的风景，完美的风景，Come on, go, go，思密达。
아. 야!
看，跳过了。
야!
有有有，
으!
对，刚才下面的。
哇，看不到小人物。
아! 어!
哦，Let's go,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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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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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no? Why no?
No, no, why no?
No, no, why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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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啊 no 啊！
Why no?
Die, die, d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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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no, why no? 왜 잡아야 돼요?
Go, go, go!
어, 깜짝 놀랐네, 누나.
他是这是他是那个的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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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那你看的是哈哈哈哈哈哈哈，
嗯，好好。
就是哈哈嘛。
我在炸，我在叫，我在叫，哇！ <laughs>
要下下面，看不到。
看不到，我这是啥？
你走近点啊！
这是去去线上，我我去高点噻。
快落下去了！哎，专门搞啥子嘛？
아!
来举起你的双手，来哈个来后面跳舞。
아, 아, 아,
把你们的小星星走起！
아,
<laughs> 啊，走小星星，听都没听到？
아, 너무 미끄러워, 바닥이.
嗯， 有打火。
야, 이거 비 와가지고 너무 미끄러워.
还吃吧吃吧，现在忙你都来了。
累了，小心些，有人刷小心些看到小心些才是。
야.
嗯，有小心些。
那都是凭那些打的字。
嗯，那你发小心些来，有点外些。有有有有有有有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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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这样，这样，不要这样。他就要惊魂的吗？
嗯。
他不敢走吗？
아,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야, 형님들. 이게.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아. 아.
不对，不对，不对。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光是声音吼得大。不对，我就给他取来，我给他，
你把那来取啊，你去噻，你过去。
哎，我拿到噻，我取。让你两个逃过一劫哈。
哎呦，太阳出来了嘞，太阳出来。
要这个快点！
뭐야, 여기 왜 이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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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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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你把快把门给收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把快把门给收！
아니, 사람의 안전이 중요하지, 지금.
快把门子给收了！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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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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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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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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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걷기만 하자님 별풍선 오십삼 개 감사합니다.
와, 여기 봐봐. 저기 돌아가는 거 봐봐. 어, 어. 와, 가자. 와, 진짜 오늘 결국 뛰었어. 형님들 감사합니다. 다 덕분입니다. 진짜야. 아이고. 다 하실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 파이팅이야. 어. 만리장성 국토도 성공했고 결국 번지도 성공했어. 어. 가자 가자. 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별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형님들 진짜 어, 힘드신 거 고민 있으신 거 진짜 다 잘 될 거예요. 저도 다 진짜 응원하고 있습니다. 항상. 음. 음. 화산은 안 가요. 다들 진짜 잘 되실 거야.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녕, 명안 오독이. 다시는 볼 일 없을 거야, 아마. 어. 정말 애증의 오- 명안 오독이다. 가자. 아. 아.